재림이보인다 십오 제일 부 일곱째 나팔이 울릴 때 주님이 오신다. 계시록의 하이라이트는 왕 되신 주님의 재림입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으로 성도들을 다스렸던 현재적 하나님 나라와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하나님 나라를 멸시하고 조롱했던 세상 나라들까지도 이젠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다스립니다. 재림의 날짜와 시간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 아래 있다고 했습니다. 즉 사람들은 아무도 그 시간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사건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계시된 내용을 통해서입니다. 계시록에서 재림의 사건을 아는 것은 커다란 중심축을 세운 것과 같습니다. 일곱째 나팔이 울릴 때 주님은 오십니다. 일곱째 나팔은 셋째 화와 같고 동시에 마지막 나팔이며 우리가 기다리는 그 큰 나팔입니다. 즉 일곱째 나팔 이퀄 셋째 화 이퀄 마지막 나팔 이퀄 큰 나팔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 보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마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일곱째 나팔 이후에 나팔 재앙은 없습니다. 즉 일곱째 나팔이 곧 마지막 나팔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일곱째 나팔 소리가 울리자마자 재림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면서 계시록 해석의 중심이 됩니다. 나머지 사건들은 이 틀을 중심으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십 장을 중심으로 주의 재림이 일어나는 긴급성을 찾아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힘센 천사는 중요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힘센 천사가 누군지 논란이 많지만 그것을 아는 것과 본문 해석은 아무 상관이 없기에 그냥 넘어갑니다. 힘센 천사를 통해 무엇인가 요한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요한이 대화를 듣고 기록하려고 하는데 중지시킵니다. 십 장 사 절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여기서 우리는 아, 이젠 기록이 안 되는구나 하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힘센 천사는 말을 돌려서 자신이 전달하려고 했던 메시지를 전합니다. 십 장 육 절 칠 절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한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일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다시 말해서 나팔을 불 때 삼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복음 속에 담긴 비밀은 무엇입니까? 제이부에서 이어집니다.